안녕하십니까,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저는 모델Y 알더블유디를 또 다시 타고 있습니다. 어, 겨울이 돼서 배터리가 성능 저하가 얼마나 일어났냐를 좀 테스트 해보고 싶어서 차를 빌렸는데, 어, 아쉽게도 이상기후 때문에 지금 날씨가 좀 따뜻합니다. 지금 열두 시인데, 어, 외기온 칠 도고요. 어제 빌렸을 때는, 어, 외기온이 십 도가 넘어버려서, 어, 이거 과연 괜찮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 밤에 해 떨어지니까 조금 추워져서 한 이 도 정도 됐는데 그때 좀 불이 나게 돌아다녔습니다. 시내에서 좀 많이 주행을 했고, 어, 결과적으로 이백오십오 킬로미터를 현재까지 주행을 했고요. 배터리는 육십칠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수준이 남았습니다. 처음 차를 빌렸을 때는 삼백육십일 킬로미터가 떠 있었는데 그거에 비해서 한 오십 킬로미터 어, 정도 준 거죠. 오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정도 준 건데, 뭐 겨울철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진다는 거는 뭐 크게 그렇게 문제가 될 정도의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딱 넘어갈 수 있는 수준? 어차피 리튬이온 배터리라고 해도 히트펌프가 장착된 모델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 주행거리가 빠지잖아요. 어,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뭐 LFP 배터리라고 해서 겨울철에 주행거리가 너무나도 줄어서 차가 뭐 불편해질 정도로 못한다, 뭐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딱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어차피 뭐 엄청난 장거리를 주행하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게 아닐 거기 때문에 어, 이 정도의 패턴이라면, 어, 뭐 겨울철이라고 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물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기온이 내려가서 뭐 영하권이 된다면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그냥 평범한 겨울철, 어, 조금 춥다, 쌀쌀하다 정도의 날씨에서도 뭐 한 이 정도를 보여준다. 일단은 이 차 같은 경우는 싱글모터죠. 테슬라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입니다. 지금 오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에프에스디랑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서 어, 약 육천만 원 중반 정도 하는데, 뭐 보조금을 받는다면 어느 정도 좀 빠지긴 하겠죠. 그래도 한 오천만 원대, 어, 중후반 정도의 가격을 갖고 있는 모델 Y입니다. 자, 이런 옵션 같은 경우는 휠은 사실 굳이 선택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는 뭐 도심주행이 잦다면 솔직히 그렇게까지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기본적인 오토파일럿도 성능이 충분히 월등한데, 뭐 굳이 도심주행만 하는데 에프에스디를 산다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일단은 구백만 원이라는 가격이 절대 만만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추후에, 어, 소프트웨어 오티에이로 충분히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일단 차를 구매하시고 선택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단 가격이 가장 큰 화제가 됐죠. 일단은 국산차, 뭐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수입 전기차 뭐 아니면은 내연기관으로 넘어가더라도 프리미엄 브랜드의 차들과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렴한 경우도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아, 테슬라 한번 사볼까라는 마음이 누구나 드셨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기존까지의 테슬라들이 가장 비판을 받았던 부분이 가격이 시가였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했죠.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제조사들이 가격을 변동을 한다면 뭐 연식 변경을 한다든지 뭐 이러한 명분이 있어야만 가격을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뭐 시도 때도 없이 뭐 자고 일어나면 갑자기 삼백만 원이 빠진다든지, 아니면 뭐 갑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또 한 오백만 원이 오른다든지 뭐 이런 전적이 있기 때문에 이 테슬라를 함부로 못 사겠다라는 반응이 상당히 많았죠. 하지만 오천육백구십구만 원이라는 가격을 지금 꽤나 오랜 기간 동안 유지를 하면서 대중적인 전기차로서의 자리매김을 하는 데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고객 인도를 시작한 거는 어, 올해 구월입니다. 구월에 첫 물량으로 약 사천 대가량을 판매를 했고요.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꾸준하게 많은 물량을 팔아서 지금 십일월까지만 해도 무려 일만 대를 팔았다고 합니다. 아, 어떻게 이 전기차, 심지어 수입차인데도 일만 대를 팔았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거든요. 그렇게 잘 판다는 오 시리즈, 뭐 E클래스, 뭐 이런 차들 합쳐도 이 테슬라 모델 Y의 판매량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압도적인 수입차 판매량 일 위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진짜 가격만큼이나 엄청난 파급력이 있다라는 거는 사실인 것 같네요. 분명히 이 차는 검증이 된 차고 글로벌적으로 어, 가장 많이 팔린 단일 모델 전기차에 등극이 됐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판매량을 보여줘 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결코 가격만 저렴해서 팔렸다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상품성을 인정받았고 오히려 저렴한 가격에 출시가 되면서 어, 엘에프피 배터리와 중국 생산이라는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구매하는 소비자들이 상당히 많았다로 해석이 될 수 있겠네요. 엘에프피 배터리가 장착이 됐다고 해서 처음에는 설왕설래가 좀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엘에프피 배터리, 제가 이번에 테스트한 결과로도 어, 이 정도 저온 주행에서도 한 십, 십 퍼센트 정도의 감소폭을 보였다 정도로 봐준다면, 어, 충분히 괜찮은 결과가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참고로 제가 어제 주행을 했던 패턴은 국도와 시내와 고속도로를 비슷한 비율로 섞어서 주행을 했고요. 일반적인 분들이 주행을 함에 있어서, 어, 대부분 갖는 패턴을 좀 따라했다라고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무작정 항속 주행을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 시내 도로를 위주로 좀 주행을 했고요. 그 결과 삼백십 킬로미터를 주행을 한 건데, 어, 뭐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본다면은 뭐 일반적인 운전자들이 뭐 하루 평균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한다고 해요. 그렇게 계산을 해본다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완속 충전기로 완충을 한다면 뭐 겨울철에도 충분히, 어, 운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어, 더 추워지거나 저와 좀 다른 주행 패턴을 가지신 분들에게 있어서는 해당이 안 되는 얘기겠지만 어, 일단은 그렇게 보여주고요. 굉장히 화제가 됐던 게 승차감 얘기였어요. 승차감이 좋아졌다 라는 평이 상당히 많았는데 어, 분명히 좋아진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이번 여름에 탔던 기억을 되짚어 본다면 그 차는 십구 인치가 달려 있었거든요. 근데 십구 인치가 달려있던 그 승차감과 지금의 이십 인치가 달려있는 이 승차감을 비교를 한다면 이십 인치 쪽이 조금은 더 단단하긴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못 타줄 정도는 아니고 기존에 있던 모델 Y에 비해서도 훨씬 좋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이 차급, 그러니까 중형 에스유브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승차감은 아닌 것 같다. 아, 여전히 좀 단단한 편이긴 하다. 어, 이 점을 조금은 알고 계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어, 방음이 상당히 좋아졌죠. 타이어가 좀 바뀌기도 했고, 그래서 일단 노면 소음이 상당히 줄어서 되게 정숙하고요. 그리고 모든 유리가 다 지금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비해서도 상당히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예, 그래서 풍절음이나 뭐 이런 것도 뭐 백 킬로미터 정도의, 그러니까 제한속도 내에서 주행을 한다면, 어, 큰 문제 없이, 어, 아주 조용하게, 어, 주행을 할 수 있다. 그 점이 일단은 가장 큰 강점이 아닐까, 어, 생각이 듭니다. 이백이십 킬로와트의 출력을 단순 환산한다면 이백구십오 마력, 이백구십구 마력 뭐 이 정도 되는데, 어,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에 비해서도 걔네가 이백이십오 마력이거든요. 그런 애들에 비해서도 한 육십 마력 정도 높은 거니까, 물론 그 차들에 비해서 너무 압도적으로 잘 나간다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물론 이, 이 차가 거의 이 톤에 육박하는 무게를 갖고 있기도 하고, 하, 그리고 LFP 배터리 특성상, 어, 방전이 조금 약해요. 방전의 의미가 뭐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 뭐 이게 아니고 전기를 얼마나 빨리 내, 빨리 많이 내보낼 수 있느냐로 갈리는데, 어, LFP 배터리의 특성상, 어, 그런 전기의 방전율이 조금 낮은 편이기 때문에 리튬 이온에 비해서, 어, 그 점이 조금은, 어, 이 가속 세팅을 리니어하게 만들지 않았나, 아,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이백구십구 마력이라는 출력이 막 진짜 무지막지하게 느껴지진 않고요. 그러니까 좀 리니어하고 부드러운 가속을 위주로 세팅이 되었다. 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냥 일반적인 소비자들, 그러니까 전기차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나 테슬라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쉽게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점이 아무래도 강점인 것 같아요. 모델 Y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파일럿, 그러니까 오토파일럿을 가장 저렴하게 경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아, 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중고차를 구매하면 훨씬 싸겠지만, 어, 오토파일럿의 성능은 여전히 유효하다. 특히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는 뭐 차선 변경이라든지 뭐 진출입로를 진입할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고요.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음, 이 차선 변경을 할 때 이제는 방향지시등으로 직접 조작을 해줘야 됩니다. 예전에는 그냥 방향지시등 스스로 켜고 스스로 차선 변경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지금은 그렇진 않다. 어, 제가 직접 이렇게 승인을 해줘야 어, 차선 변경을 하더라고요. 네, 그 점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차선 변경도 엄청 보수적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매드맥스 모드를 해놓으면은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 좀 위협적으로 차선 변경을 했다면 지금은 간을 보는 느낌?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대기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조건이 안 맞으면은 어, 들어가질 않더라고요. 아예. 어, 예전 같았으면은 뭐 감속을 하든 가속을 해서라도 들어가려고 막 노력을 했는데 지금도 이렇게 차선 변경 해보면 굉장히 느려졌습니다. 지금 매드맥스 모드거든요. 되게, 어, 좀 일반 운전자들이 부드럽게 운전하는 것처럼 들어가죠. 어, 이 점이 조금 특징적으로 느껴지고요. 그럼에도 뭐 여전히 뭐 차선 중앙을 유지하는 능력이라든지 뭐 코너를 돈다든지 하는 능력 같은 경우는 뭐 타사에 비해서도 당연히 압도적인 일 위다 아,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그런 점이 일단은 이 차의 가장 큰 장기가 아닐까, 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천만 원대에 이 차를 구매를 해서 어, 보조금 다 받으면 뭐 최, 최대는 사천구백만 원 뭐 이렇게까지도 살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모든 분들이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니까 보조금을 받고 사면은 가장 저렴한 테슬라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오토파일럿 하나 때문에라도 이 차를 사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엄밀히 따지면은 테슬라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어, 어느 정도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어, 모델 Y를 타면서 조금씩은 생각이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뭐 오티에이라든지, 어, 그리고 이 주변을, 주변 상황을 이렇게 모니터링 해주는 경우라든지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기능을 뭐 차에서 그냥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인터넷이 정말 빠르더라고요. 인터넷 빠른 거는 진짜, 어, 인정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어, 좋더라. 그 점은 좀 칭찬을 해줘야 될 것 같고, 아쉬운 부분들이 이제 자동차로서의 기본기, 그러니까 뭐 승차감이라든지 핸들링이라든지 뭐 나가는 느낌, 사실 나가는 느낌 사실 뭐 전기차라서 제가 조금씩 항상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뭐 사실 이런 오천만 원 초반, 어, 사천만 원대 후반의 전기차에는 사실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조금씩 모자라더라도, 어, 조금은 봐줄 수 있는 여력이, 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lock to lock이 한 바퀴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도심 다닐 때는 정말 정말 좋은데, 고속도로에서 내가 직접 운전을 해야 될 상황이 생기면 생각보다 타각이 많이 들어가서 좀, 좀 빠르게 움직이는 느낌? 어, 좀 급해 보이죠, 운전하는 게.
어, 그 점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는데, 물론 이 부분도 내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예, 이런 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더라고요. 좀 부드럽게 좀 편안하게, 그러니까 물론 적응이 되면은 부드럽게 운전하는 것도 가능은 하지만 아무래도 좀 다른 차를 타다가 이거를 타려니까 조금 그런 부분들이 어색하게 느껴지는 감이 좀 있습니다. 이제 또 이제 모델 Y도 페이스, 페이스리프트, 뭐 페이스리프트라고 표현을 안 하고 이제 뭐 리프레시 뭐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하죠. 모델 Y도 이제 그런 식으로 예정이 되어 있죠. 어, 모델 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공개를 하면서 굉장히 멋있어졌잖아요, 디자인이. 그러니까 기존까지 테슬라들이 디자인이 정말 좀 정이 안 간다라는 말들을 들어왔는데, 모델 쓰리 페이스리프트는 테슬라 디자인을 좋아하지 않는 저도 어, 꽤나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돌아왔더라고요. 굉장히 날카롭고 여러 사람들에게 포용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변이 없다면 뭐 모델 쓰리의 페이스리프트를 기반으로 해서 그 디자인과 동일하게 해서 루프를 좀 높여서 만든 모델 Y가 출시가 될 텐데, 그리고 모델 쓰리처럼 또 실내도 바뀔 거고, 그리고 디자인도 바뀔 거고, 뭐 승차감도 조금은 더 이런 차급에 맞는 에스유브이다운 승차감이 나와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렴한 가격에 나와서 다른 국내외 제조사들에게 좀 자극이 되어줘서 더 성숙한 전기차 시장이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 시장이라는 거는 경쟁을 통해서 성숙해지고 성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의 전기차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잘 나가는 브랜드는 굉장히 잘 나가지만 좀 부진한 브랜드들은 여전히 계속 부진한 모습을 보이죠. 이 테슬라 같은 전기차 시장의 절대 강자가 조금 이렇게 시장을 저렴한 전기차를 좀 많이 풀어서 이 시장을 조금 더 성숙하게 만들어 준다면 조금 더 많은 제조사들이 어, 저렴하고 합리적이면서도 매력적인 전기차들을 꾸준히 만들어 줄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기대도 해봅니다. 일단은 그런 점에서 이 모델 Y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마음 변치 않고 오래오래 좀 팔아줬으면 좋겠다. 모델 쓰리도 저렴한 트림을 주력으로 해서 조금 더 어, 많은 테슬라가 도로 위에서 돌아다니고, 그 테슬라를 보고 자극을 받아서 다른 브랜드들도 조금 더 어, 저렴하고 합리적인 전기차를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간단하게 테슬라 모델 Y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